오직 돈을 벌기 위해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.
천구백육십 년 홍콩의 작은 사무실에서 면세점 그룹 디에프에스를 세운 척 피니. 그는 전 세계 공항의 면세 권한을 장악하며 지독할 정도로 부에 집착했습니다. 술과 담배, 사치품을 팔아 팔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긁어모았고 결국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억만장자의 자리에 올랐죠. 하지만 성공의 정점에서 그는 문득 자신의 발을 보았습니다. 신발은 낡았고 시계는 싸구려였으며 먹는 음식은 예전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.
나는 무엇을 위해 이토록 처절하게 돈을 벌었는가?
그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아주 특별한 결심을 합니다.
죽은 뒤에 기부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. 내 손이 따뜻할 때 남에게 주자.
그는 익명으로 재단을 세워 전 세계의 병원과 대학을 세웠습니다. 정작 자신은 집 한 채, 차 한 대 없이 십오 달러짜리 시계를 차고 월세 아파트에 살았죠. 마침내 이천이십 년 팔십구 세가 되던 해에 전재산 팔조 원을 사회에 환원하고 빈털터리가 된 그는 비로소 환하게 웃었습니다.
나는 이제야 진정한 부자가 되었습니다.
새해에는 여러분의 삶에도 나눔이라는 가장 큰 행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